불이야! 어마어마한 거대한 불길, 우왕좌왕 달려들어 물을 붓고 붓고 부어도 소용없다. 무선 모터식 물대포 쏘고쏘고 삼육오 딱 하나면 한 방에, 단 한 방에 올킬. 이것이 쏘고쏘고의 강력한 위력. 초강력 무선 모터식 물대포 쏘고쏘고 삼육오. 단단한 오이도 쏘고쏘고 삼육오로 거침없이 잘라내는 고압의 힘. 진흙탕에 색을 알아볼 수 없던 차가 순식간에 깨끗하게 세차가 되고, 거대한 트럭이나 버스까지 쏘고쏘고 세차 오케이. 진흙이 달라붙어 더러운 트랙터도 깔끔하게 쏘고쏘고, 온갖 더러움으로 세척 힘든 농기구도 쏘고쏘고, 흙탕물 빠졌다 나온 사륜차도 속 시원하게 쏘고쏘고. 뿐입니까? 무더위에 지치는 농약치기 잊어주세요. 쏘고쏘고로 순식간에 과수원에 농약치기.
쏘고 쏘고로 막 쏘니까, 야, 옛날에 펌프질하던 생각하면 이거 양반이네.
손 펌프가 아닌 무선 자동 펌프의 파워.
아싸, 잘 나간다. 아, 개고생 안 하고, 아, 진짜 좋다 좋아. <laughs>
힘세고 오래가는 충전식 배터리 장착. 전기선 연결 NO! 언제 어디서나 무선으로 고압으로 높이 높이 힘차게 쏘아 올리는 힘. 건물 외벽도 쏘고 쏘고, 묵은 때 가득한 간판도 쏘고 쏘고, 찌든 때 가득한 높은 대형 유리창에도 쏘고 쏘고, 식당 주방 바닥물 청소도 속 시원하게 쏘고 쏘고, 현관문 현관 앞에 낀 흙먼지도 쏘고 쏘고, 감자, 무, 대파 등 많은 양을 세척할 때도 쏘고 쏘고. 잠깐! 쏘고쏘고 삼육오의 특별 기능. 거품 노즐로 바꿔 끼우면 세차장 부럽지 않은 거품 세차, 차 외관 초스피드 세차, 휠도 반짝반짝, 발판도 순식간에, 더러운 상가 화장실도 거품 쏘고 쏘고, 다시 물 쏘고 쏘고, 간편하게 쏘고쏘고 삼육오.
고속도로 다녀와서 벌레 사체랑 흙먼지 뒤집어 쓴 거 닦으려면 엄청 힘든데 이 쏘고쏘고를 막 쏘니까 순식간에 끝나네요. <laughs>
물놀이 튜브를 움직이는 강력 파워, 마른 땅을 확 뒤집어버리는 놀라운 힘.
건물 외벽, 간판 청소, 말끔 개운. 계단 물 청소도 순식간에 쏘고 쏘고. 시커먼 에어컨 필터 청소는 물론 편의점, 횟집 등 야외 파라솔과 테이블 청소. 묵은 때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쏘고 쏘고 삼육오. 가뭄이 심해도 쏘고 쏘고. 가로수 조경수 물주기도 주말 텃밭, 화원, 정원 가꿀 때 쏘고 쏘고. 미친 듯한 파워풀한 물살. 하늘 높이 솟아올라라. 이것이 진정한 파워. 쏘고 쏘고 삼육오. 한꺼풀 벗겨내듯 빠르게 쏘고 쏘고. 일일이 닦았던 오토바이나 스쿠터도 순식간에 쏘고 쏘고 삼육오.
쏘고쏘고 딱 하나면 가뭄에도 물도 쉽게 주고 약도 쉽게 치고 트랙터 청소도 순식간에 끝나요. 진짜 편해. <laughs>
손 펌프가 아닌 무선 자동 펌프의 파워. 힘세고 오래가는 충전식 배터리 장착. 언제 어디서나 무선으로 고압으로 높이 높이 힘차게 쏘아 올리는 힘. 찌든 때 낀 어떤 곳이든 속 시원히 쏘고 쏘고. 계단 청소도 쏘고 쏘고. 건물 화장실 청소도 쏘고 쏘고. 거대한 차량 세차도 빠르게 쏘고 쏘고. 정원 조형물, 큰 조형물들 세척 오케이.
무선인데 모터 힘이 좋아서 물살이 엄청 세요. 정원 물 줄 때, 세차할 때, 야외 청소할 때도 순식간에 끝낼 수 있어요.
거품 노즐로 바꿔 끼우면 세차장 부럽지 않은 거품 세차, 차 외관 초스피드 세차 뿐입니까? 과수원 약칠 때도 쏘고 쏘고. 메마른 밭 물 줄 때도 쏘고 쏘고.
어, 너 약치고 오지?
물 주고 오는구나.
다양하게 분사되는 여섯 종류의 물줄기로 쏘고 뿌리고 오케이. 초강력 무선 모터식 물대포 쏘고 쏘고 삼육오. 이런 가격은 아무데도 없었다. 워터건 본체, 육 미터 호스, 육중 분사 노즐 등과 세제통, 세제 분사 노즐, 대용량 배터리와 어댑터, 고급 전용 케이스까지 풀세트로 다! 사상 초유의 초특가, 한 달 세차비도 안 되는 가격 삼만 구천육백 원, 무이자 오 개월의 혜택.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